나 야곱은 내 백성에게 말로 성역을 많이 베푼 후에 몇 마디를 쓰노니 이것이 우리에 관한 지식을 조금이나마 줄 것이라. 이제 이 일로 우리가 기뻐하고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우리의 자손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이를 받아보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관해 알았으며 그가 오시기 수백 년 전에 그의 영광에 관한 소망을 품었음을 그들이 알기를 바라면서 부지런히 수고하여 이 말씀들을 판에 새기노라. 또 이제 나는 영에 이끌려 예언하노니 이는 유대인들이 그 위에 세워 안전한 기초를 가질 수 있는 돌을 버릴 것임을 내 안에 있는 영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앎이라. 그러나 이 돌이 그들이 그 위에 세울 수 있는 크고 마지막이며 유일하고 견고한 기초가 될 것이니라. 이들이 언젠가 그 위에 세워 그곳으로 그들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할 수 있음이 어찌 가능하냐. 너희는 이스라엘 집에 말한 선지자 지노스의 말을 읽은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들어라, 오 이스라엘 집이여, 이는 보라, 이같이 주께서 말씀하심이니라. 내가 너를 사람이 취하여 자기 포도원에 기른 가꾼 감람나무에 비유하리니 그것이 자라 점차 고목이 되매 썩기 시작하였느니라. 그리고 그가 그 가지를 치고 그 둘레를 파고 그것에 거름을 주었느니라. 여러 날 후에 그것이 약간의 어리고 연한 가지들을 다소 얼마간 내기 시작하였으나 나무의 주된 가지 끝이 죽기 시작하는지라. 이에 이렇게 되었나니 포도원 주인이 이를 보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이 나무를 잃게 되면 내게 슬픈 일이로다.
들감람나무의 가지들을 떼어 그것을 내게로 가져오너라. 우리는 말라 죽기 시작하는 저 주된 가지들을 꺾어내리니 나는 이 어리고 연한 가지들을 취하여 어디든지 내가 원하는 곳에 접붙이리라. 너는 들감람나무 가지들을 취하여 그 대신에 접붙여라. 어쩌면 이 일로 뿌리를 보존할 수도 있으리니 나무를 살피며 그것에 거름을 주어라. 이것들은 포도원의 가장 낮은 곳에 둘지라. 이는 나무의 원가지들을 나를 위하여 보존하려 함이니라.
그리고 포도원의 주가 자기 길을 가서 포도원의 가장 낮은 곳들에 가꾼 감람나무의 원가지들을 숨기되 얼마는 이곳에 얼마는 다른 곳에 그의 뜻에 따라 숨기니라.
보소서, 들감람나무의 가지에서 나온 열매가 원열매와 같사옵니다.
들감람나무의 가지들이 그 뿌리의 수분을 붙들었으므로 그 뿌리가 많은 힘을 내었고 그 뿌리의 힘이 많음으로 인하여 들가지들이 가꾼 열매를 맺었도다. 포도원의 가장 낮은 곳으로 가서 나무의 원가지들도 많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였는가 보자. 많은 열매를 맺었고 그 열매가 좋구나. 열매를 모아 절기에 대비하여 쌓아두어 그것을 보존하게 하여라.
어찌 이 나무를 여기 심으시나이까? 이는 가장 척박한 땅이었나이다.
나에게 권고하지 말라. 나도 척박한 땅인 줄 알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오랜 세월 거름을 주며 길렀더니 많은 열매를 맺었도다. 여기를 보라.
이곳은 첫 번 곳보다도 더 척박했었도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오랜 세월 거름을 주며 길렀더니 많은 열매를 맺었도다. 여기를 보라. 내가 좋은 곳에 심은 맨 나중 것은 나무의 한 부분만이 가꾼 열매를 맺었고 다른 부분은 들열매를 맺었도다. 내가 다른 나무들처럼 이 나무를 가꾸었느니라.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한 가지들을 꺾어내어 불에 던져라.
가지를 치고 둘레를 파고 조금 더 가꾸사이다. 혹 좋은 열매를 맺을 수도 있으리이다.
이에 포도원의 주와 포도원의 주의 종이 포도원의 모든 열매에 거름을 주며 가꾸었느니라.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오랜 세월이 지났더라.
오라, 포도원으로 내려가 다시 일하자. 끝이 곧 이름이니라. 그런즉 절기에 대비하여 열매를 쌓아두어야 하느니라. 이 오랜 세월을 거름을 주며 이 나무를 가꾸었으나 좋은 것이 하나도 없으니 모든 수고에도 불구하고 유익함이 없도다. 내가 이 나무를 잃게 되면 슬픈 일이로다. 어떻게 하여야 좋은 열매를 다시 보존할 수 있겠느냐?
접붙여진 들감람나무의 가지들이 양분을 공급하여 뿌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였나이다.
그 뿌리가 좋은 줄을 내가 알며 그 많은 힘으로 인하여 뿌리가 이제까지 들가지들에서 좋은 열매를 맺었도다. 그러나 들가지들이 자라 그 뿌리를 앞질렀고 그로 인하여 못된 열매를 많이 맺었고 나무가 죽기 시작하였으니 우리가 무엇인가를 행하여야 하리라. 포도원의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가서 원가지들도 못된 열매를 맺었는지 보도록 하자. 내 포도원을 위하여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 이것들 외에는 포도원의 모든 열매가 못쓰게 된 줄 내가 알았었고 이제는 한때 좋은 열매를 맺었던 이것들도 못쓰게 되었도다. 이들을 보존하기를 소망하였으나 이들이 들감람나무처럼 되어버렸으니 아무 가치가 없도다. 나의 포도원에 대한 우리의 모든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들이 못쓰게 되었으니 이들을 잃게 됨은 내게 슬픈 일이라. 내 포도원을 위하여 무엇을 더 할 수 있었겠느냐? 내가 이를 가꾸고 둘레를 파고 가지를 치고 거름을 주며 온종일 내 손을 뻗쳤거늘 내 포도원에 모든 나무를 찍게 됨은 내게 슬픈 일이라. 나의 포도원을 못쓰게 한 것이 누구냐?
주인의 포도원이 웃자라 있음 때문이 아니니까? 그 가지들이 좋은 뿌리를 이긴 때문이 아니니까? 또 가지들이 그 뿌리를 이겼으므로 그것들이 힘을 빼앗았으니 이것이 포도원 나무들이 못쓰게 된 까닭이 아니니까.
포도원의 나무들을 찍어 불에 던져버리자. 할 바를 다하였음이라.
주인이시여, 조금 더 두고 보소서.
내가 내 포도원의 나무를 잃게 됨은 내게 슬픈 일인즉 내가 이를 조금 더 두고 보리라. 포도원 가장 낮은 곳에 심은 가지를 우리가 취하자. 그리고 이들을 그 원래의 나무에 접붙이자. 내가 원하는 곳에 심어둔 나무의 원가지들의 뿌리가 아직 살아있나니 내가 이 나무의 가지들을 취하여 그 어미 나무에 접붙이리니 뿌리가 충분히 강하게 되면 나를 위하여 좋은 열매를 맺으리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혹 그들의 뿌리가 그 좋음으로 인하여 힘을 얻게 하려 함이요, 가지들을 바꿈으로 인하여 좋은 것이 못된 것을 이기게 하려 함이라. 내가 원가지들과 그 뿌리를 보존하였고 또 내가 원가지들을 다시 그 어미나무에 접붙이고 그 어미나무의 뿌리를 보존하여 혹 내 포도원의 나무들이 또다시 좋은 열매를 맺게 하고자 하였도다. 가서 종들을 부르라. 그리하여 우리가 포도원에서 힘을 다해 부지런히 일하여 길을 예비하고 그리하여 나로 원열매를 다시 맺게 하자. 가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힘을 다하여 일하자. 이는 보라, 끝이 가까워 옴이니 이는 마지막으로 내가 나의 포도원을 손질할 때니라.
포도원의 주도 그들과 함께 일하더니 그들은 범사에 포도원의 주의 명령에 순종하였더라. 이에 이같이 그들이 포도원의 주의 명령대로 부지런함을 다하여 일하되 주가 자기를 위하여 나무들이 다시 원열매가 되도록 보존하기까지 하니라. 그리고 이들이 한 몸같이 되며 그 열매가 고르게 되었더라. 그리고 포도원의 주가 처음부터 그에게 가장 귀하던 원열매를 자기를 위하여 보존하였느니라.
내게 복이 있나니 이는 너희가 나의 포도원에서 나와 함께 부지런히 일하며 나의 명령을 지키고 내 포도원의 열매로 인하여 너희가 나와 더불어 기쁨을 누릴 것이니라. 이는 마지막으로 내가 내 포도원을 가꾸었으니 못된 열매가 나의 포도원에 다시 들어올 때가 이르면 그때 내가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모으게 하고 좋은 것은 내가 나를 위하여 보존하리라.
그리고 이제 이것이 나의 예언이니 이 선지자 지노스가 이스라엘의 집에 대하여 말한 바 그들을 가꾼 감람나무에 비유한 것이 정령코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또 그가 자기 백성을 회복하시려고 다시 그의 손을 펴실 그날이 곧 주의 종들이 그의 권능으로 나아가 그의 포도원을 가꾸며 가지를 칠 날이니 참으로 마지막으로 그리할 때이며 그 후에 끝이 곧 오느니라. 그의 포도원에서 부지런히 일한 자들의 복됨이 어떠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이 어떠하냐. 이는 그가 이스라엘 집을 기억하시되 뿌리와 가지를 모두 기억하시며 온종일 그들에게 그 손을 내뻗으심이라. 오, 그러할진대 너희는 회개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 영생을 얻기까지 계속하여 협착한 길로 행하라. 오, 지혜로우라. 내가 무엇을 더 말할 수 있으리요. 아멘.